이 가-, 갈색 스카풀, 스카풀라라고 아세요? 네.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아요. 에, 좀 오래전인데 천이백오십일 년에 갈멜 수도원의 그 원장님한테 성모님이 발현하셔가지고 이 스카풀라라는 게 지금은 뭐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좀 옛날에는 수-, 수도자들이 앞뒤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옷이래요. 어, 근데 이 스카풀라를 기증하셨어요. 어, 그분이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사다가 그런 걸 우리 대수천 사람들 중에 혹시 이 스카풀라, 스카풀라를 착용하면은 이제 영적으로도 우리한테 도움을 주고 또 아픈 환자들도 낫게 하는 이런, 이렇게 얘기하면 부적 같죠? 음, 근데 천주교 부적이에요. <laughs> 성모님이 주신 부적. 어, 그래서, 예, 그러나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성사는 아니에요. 준성사예요. 그래서 아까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제가 저 축성을 했어요. 성수 뿌리면서 기도서를 보고 축성을 했어요. 그래서 나가실 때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나눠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런 종이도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럼 여기 보면은 녹색 스카풀라가, 아, 갈색 스카풀라가 어떤 어떤 이런 기적이 있었다는 거, 이런 거를 어, 볼 수도 있고 나눠줄 수 있으니까 받아가시고, 그 다음에 제가 새해 인사를 드리려고 그랬더니 아까 그거 보셨죠? 네. 그거 안, 안 필, 그거 보여주지 않을 줄 알고, 어, 제가 또 이렇게 새해 인사를 준비해 왔는데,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저도 나이가 먹어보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그죠? 네. 건강이 제일 복이에요. 어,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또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나라가 옳은 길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도 정신 차리고 헛소리하는 그런 사제들이 없도록, 어, 내년에는 그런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김 신부님 미사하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작년에 여기 처음 미사했을 때 여기가 미어졌어요.
금년.
육백 명이 왔었어요. 지금 넉넉 잡아 삼백 명인데 여기 삼백 명이 더 왔다고 생각하면 어떻겠어요? 저 밖에까지 의자 다 놓고 그랬는데 그 다음 달에 반으로 줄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야, 내가 이거 뭘 잘못했나? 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게 육백 명이 왔다가 삼백 명이 도망가 버리면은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 안 나온 사람들한테 물어볼 재간이 없고 나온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봤더니 문재인 성토하는 그런 미사, 미사가 아닐까 하고 나왔는데 뭐 나는 기도하자고만 하니까 다들 그냥 가버린 게 아니냐. 좀 그럴 것 같죠? 예. 근데 여기 있는 분들도 아마 좀, 자, 좀 미사가 좀 강하게 좀 뭐 문재인도 욕하고 뭐 이러면서 좀 하지 않나 이런 걸 좀 바라시는데, 주교님들이 이곳에서 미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면서 당부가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해라. 정의구현 사제들이 막 그렇게 하는 걸 여기서 하면 똑같잖아요. 안 되잖아. 절대 그러지 마라. 정치 색깔 없도록 해라. 정말 주일 미사하는 그런 기도 장소가 되도록 해라. 그리고 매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요. 한 달밖에 안 돼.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은 한 주일 우리가 여기서 열심히 기도하고, 아까 보니까 신자들의 기도가 참 좋았어요. 그죠? 이번엔 누가 작성했어요?
토마스, 토마스.
잘했어요. 아무튼 이게 좋아. 좋았죠? 어, 그래서 그런 말도 듣고 또 우리 저 이계성 대표님 말씀도 들으면서 이 한 주일을 군인이 전쟁 나갈 때 실탄을 장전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되죠. 네. 그렇게 생각해라는 거예요. 이 한 주일은 그런 날로 생각해라. 그리고 여러분 저 광화문에 나가고 어디 나오면 그때 뭐 실컷 하세요. 여기서 안 하는 거. 어, 여기서 안 하는 거 거기 가서 하시라고. 지난번에 어, 그저 가만히 있어봐. 목사님 이름이 뭐죠?
전광훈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 어, 그 나와서 좋은 말 잘하더라고요. 훌륭하더라고. 그죠? 그분이, 저, 아니, 문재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서영복? 서영복 아세요?
신영복, 신영복.
내가 이렇게 쓰지 않으면 몰라. 나 쓰지 않으면 몰라. 신영복. 그 사람이 간첩의 우두머리라는데 그 사람을 존경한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 자기 자신이 아라쟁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회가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록 여기서 한 달에 한 번 미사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진짜 실탄을 장전하러 가는 데가 지금 여기다. 그리고 한 달 쫙 지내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와서 우리 미사 열심히 하고 기도하고 이런 시간으로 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리고 오늘 어, 여러분들 두 번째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새해 건강하시고 정말 우리 대수천 열심히 해서 어, 우리 정말 기도하는 이런 좋은 단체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
어, 뭐 지난달에 제가 개인 사정을 좀 못 나왔습니다. 또 다시 와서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반갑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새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새로 오신 분들 잠깐 좀 일어나 보시죠. 새로 오신 분, 또 지방에서도 오시고 제주도도 오시고 그러는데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와, 세상에.
특히 앉으세요. 특히 저 오늘 저 아주 저 큰 손님이 오셨어요. 자유한국당 전에 최고위원 하던 유효의 글라라 자매님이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고 앞으로 어, 대두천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겠다고 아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어, 프랑스와 자매님 제주도 오셨나요? 제주도.
일어나셔요. 어디 계셔요?
못 일어나세요.
뭐, 아까 얼굴을 못 뵀어.
저 뒤에 아주 저 제주에서 여러분 드리라고 귤을 몇 박스라고 했죠? 일곱 박스하고 떡을 마련해 왔습니다.
일곱 박스. 떡.
이따 갈 때 나갖고 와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제 봉사하는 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아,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두천 티비 좀 많이 봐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출석 체크를 꼭 해주시고, 어, 그, 우리 그 신자분 중에서 지난번에 광화문에서 집회하는데 그 좌익 여자가 와서 일부러 치근덕거리고 달려들면 고발하는 여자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걸려가지고 고발을 당했는데, 에, 지금 탄원서 앞에 있는데 가실 적에 좀 탄원서를 많이 써주시면 도움이 된다고 탄원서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지난 팔 일 날, 아, 우리 이, 이 여기를 빌려주신 주교님 누군지 아세요? 어?
유경천, 유경천.
어, 유경춘 주교님을 뵀습니다. 가서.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저도 할 말을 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에, 이제 유 주교님은 사실은 우리 신부님한테 여기를 빌려드렸는데 왜 빌려드렸느냐 그랬더니, 아, 우리 저 여신부님이 여기 이제 예, 여의도 주임 신부를 지내셨는데 이렇게 지금 성당을 못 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저 미사를 드렸다 그런데 어떻게 안 드렸냐. 드렸고, 어, 작년에도 열심히 잘하신 걸로 아는데 금년에도 열심히 좀 잘 해나라고 그러면서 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신자들이 신부님에 대한 그 불공한 어, 말을 한다든가 이런 것은 안 좋다 그러면서, 어, 그 교구의 일 년에 그 주교님들이 모여가지고 봄, 가을로 어, 회의를 하는데 거기 와서 어, 우리들이 뭐 언성을 높이고 하는 거 그러면서 어, 그 신부님, 주교님 그 자기도 바로 사진 걸어놓고 뭐라 그랬다 그래서 그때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어, 그 손석희한테 그 언론 대상을 줬습니다.
손석희.
다른 언론. 그래가지고 우리가 가서 집회를 했는데 신부 주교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건 내가 결정한 게 아니라 이거 그 언론위원회가 있는데 거기서 결정한 거다. 그런데 내가 이걸 바꾸려면 언론위원회를 다 해체하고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그 주교라고 해서 힘이 없다. 그러니까 그런 건 이해를 해달라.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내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사실은 제가 거기서 오 년 동안 봄, 가을로 가서 집회를 하면서 주교님이 나오셔가지고 이게 신자들이 무슨 짓이야, 뭐, 뭐, 뭐가 잘못됐다 하고 한마디 하면서 그래 우리가 잘못한 게 뭐야, 너희 잘못한 게 뭐야, 이런 말씀을 해주실 주교님이 한 분쯤은 계실 줄 알았다. 그런데 한 분도 안 계시더라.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러면 저 하고 싶은 얘기 다 했습니다. 어떻게 그 주교님들이 그 추기경 용퇴를 요구하는 신부님들이 말 한마디 않고 계십니까? 그래서 저희가 그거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또 사드 배치하는데 왜 그 말씀을 하면 저 의정부 교구에 가서도 바로 우리가 집회를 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유기현 주교 사퇴하고 집회를 했다. 어떻게 사드 배치하는데 신부님이 앞장서 반대하느냐. 이거 안 되지 않느냐. 그리고 저 뭐 이용훈 주교님 탈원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고 또 저 제주 강우일 주교님 어, 해군기지 반대하고 뭐 통진당 해산한 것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 히틀러라고 얘기를 하고 어, 또 저 김희중 주교님 이석희 누굽니까? 이석희 석방한 거 안 된다. 석방하지, 석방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통진당 해산에 잘못됐다고 얘기. 이러면 우리는 할 수 없이 신부님한테 주교님한테 대들 수밖에 없다. 주교님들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에, 물론 뭐 어, 주교님들도 주교들 마음대로 다 하시는 건 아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어, 앞으로 이제 주교님 말씀을 저한테 해주세요. 너 이거 이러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않겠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선량한 신부님들 구십 퍼센트 신부님을 보호하고 잘못된 신부님들 고치라고 이거 나서서 하는 거지. 지금 신자입니다. 신부님한테 순명하라고 배웠는데 불구하고 싶은 생각이 있겠습니까? 터놓고 다 말씀을 드렸고 그 신부님하고 한 시간 동안 얘기하니까 서로 다 통해서 이제 잘 좀 뵙고 이렇게 의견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아, 이게 서로 의견 통하지 않으면 이렇게 에, 감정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의견을 터놓고 얘기하면 다 해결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갔고요. 어, 여기 오셔서 내 신부님 말씀도 하셨는데 신부님들이 사실 여기 와서 어, 또 뭐 그냥 좌편향된 사람 나쁘다고 막 욕을 하면은 우리가 똑같이 정의구현 사제된 신부님하고 똑같은 게 되니까 그런, 그건 못 오시겠구나. 주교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느낀 게 그거예요. 여기서 신부님이 노골적으로 무슨 얘기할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바라고 여기 오지는 말고 정말 기도를 해가지고 어, 바로 잘못된 거 세상을 바꾸는. 그리고 저는 뭐 요새 그 토요일마다 집회에 나가서 우리는 왜 여기 나왔는가? 바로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면은 천주교가 없기 때문에 천주교 신자로 나온 거다. 그리고 어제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지켜야 천주교가 지켜진다. 뭐 그 이해가 월남이니까 여러분들 잘 아실 거고, 어, 그래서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 정부가 얼마 안 남았다. 첫 번째 조국 때문에 한번 뒤집어졌습니다. 그런데 천 신부님 중에서도 어, 그 조국을 지지하, 지지하는 지지성명을 발표한 신부님들이 계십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뒤집힌 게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가 바로 어, 여러분 잘 아는 울산시장 선거, 어, 유재수 비리 덮은 거, 이것이 들통이 나서 창끝이 자기한테 겨누니까 바로 어, 검찰 개혁한다. 그냥 개혁이 아니라 검찰을 죽인 거죠. 이래서 두 번째 지금 너, 두 번째 폭발을 했는데 두 번째 폭발은 이건 첫 번째 폭발은 중도 세력이 폭발을 했고 두 번째 폭발은 이게 좌익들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민주당이 머지않아 폭발할 거라고 그럽니다. 왜? 민주당 내에도 지금 청와대에서 칠십 명을 내보내갖고 국회 내보내니까 거기서도 아마 응어리가 굉장히 내가 정치 그쪽 얘기 들으면은 응어리가 져가지고 폭발할 것 같다. 이게 바로 이런 거짓말하면 오래가지 못하죠. 대통령이 자기 죄를 덮기 위해서 검찰총장을 해임하려고 또 찍어내려고 그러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걸 이해할 사람 없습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게 바로 왜 이렇게 됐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셔서 이렇게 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또 여기 와서는 신부님 말씀 잘 듣고, 어, 정말 분통 터지는 것은 토요일마다 나오셔서 제 얼굴 좀 보시고 또 같이 거기서 분통 터지고 화난 얘기도 좀 하시고 이렇게 풀어서, 어, 대한민국을 바로서 여기 저 정치인 오늘 저, 어, 유, 유정치인 야당, 어, 대표할 사람이 앞으로 유능한 아마 큰 인물 되실 이효혜 최고위원이 왔는데 앞으로 우리들과 힘을 좀 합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 면으로 금년 들어서 정말 아까 아, 쥐띠, 신쥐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대두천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특별히 저 오늘 오 분 발언을 한 삼 분 발언 하실 분 있어요? 몇 분 아까 얘기했는데, 예, 나와서 잠깐 하시죠. 짧게.
길지 않게. 그리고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어떤 분이 오면서 지금 또 두 가지 저한테 분통 터지는 일을 했는 게, 저 이제 이기현 주교님이 저 중공군 묘지 가서 미사를 드렸답니다. 그런데 그분이 거가 미사 드릴 게 아니라 북군 묘지 가서 미사를 드려야 옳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얘기하고, 어떤 자매님은 신부님이 에, 내가 방송에 유튜브에 가서 하는 것은 전부 거짓말이니까 그거 들으면 안 된다, 그런 말씀하신 분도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에, 그건 뭐 신부님 생각대로 하겠지만 저는 거짓말은 안 씁니다. 뭐 제, 예, 거기 나와서 얘기하는 게 에, 통계가 틀릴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거짓말은 아니니까 그렇게 받아들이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속 말씀.
예. 에, 제가 임기환 보나벤투라입니다.
음, 계시구나.
먼저 우리 두 신부님께 정말 세상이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의 선지자적인, 선지자적인 우리 대수천을 이끌어 주십니다. 박수 한번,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만 짤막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문인입니다. 예, 문인 중에는 북한과 남한과 문인들 교류가 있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한 번 없어요. 그다음에 대한민국의 문인협회에는 남북문학교류위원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그게 간사를 맡아가지고, 간사를 맡으면은 꼴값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북한 전문가하고 연계를 해서 임원 오십 명을 모시고 북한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우리 칠십 년 동안을 엄청 노력해서 세계의 십 위권의 부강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북한을 가보니까 칠십 년 동안 그네들을 만드는 거는 핵 만들기 위해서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 지금 거기를 가보니까 전부 소총을 메고 우리 문인들이 가니까 군인들이 마을 입구 입구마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보기 위해서 나오는데 일체 못 나옵니다. 그래서 북한과 우리 남한과의 관계는 그런 차이가 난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제가 여러분들이 너무나 다 아시겠지만은 전국이 삼십 년 동안 전교조를 위해서 근 지금 다 우리가 지금 현재 그네들로 의해서 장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광화문에 나가는데 천구백십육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만 사 년 이상 넘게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천십육 년.
밤에도, 아, 원래, 아, 이천십육 년. 예, 아, 죄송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강해학교에도 나가고 광화문도 나가고 그렇습니다. 밤에까지 이제 이렇게 딱 가고 그러는데, 대부분 보면은 제가 안타까워, 안타까운 거는 사실은 우리 신부님들이 좀 나와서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신부님들은 대부분 이렇게 기도로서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주십니다. 가장 제가 우리 형제 자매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우리 대한민국은 네 가지 갈라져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계셔서 제가 나왔습니다. 첫째는 남과 북이 갈라졌죠. 두 번째는 우파와 좌파가 갈라졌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지금 현재 에, 가장 중요한 거는 에, 부모와 자식이 갈라졌습니다. 자식이. 제가 지금 현재 에, 청년 때부터 쭉 이렇게 봉사활동을 하면서 대자들이 많습니다. 젊은 대자들도 많지요. 그러니까 그 젊은 대자들한테 우리 상황을 전부 이야기하게 되면은 절대 걱정이 없다는 겁니다. 또 어른 대자들 만나게 되면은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권인데 북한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전교조는요, 근 삼십이 년 동안 치밀한 조직을 해왔습니다. 거기는 선배가 죽으라 하면 죽습니다. 자살하지 않습니까? 자살해요. 예, 예.
조금만, 한 가지만.
아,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대수천 모두가 지난번에 아까 우리 신부님 말씀하셨습니다만 육백 명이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육백 명, 천 명, 이천 명, 삼천 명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나라를 아무리 지금 가, 저 광화문에서 말입니다. 지금 현재 저렇게 기도하고 외치고 그래도 도저히 저 사람은 안 나옵니다. 날아오지 않습니다. 안 날아오니까 우리는 힘으로 조직으로 해서 우리가 끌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돌아가시면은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교육을 잘 시켜서 우리의 뜻을 우리 자녀들에게 알려줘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아까 뭐 말씀하실 필요 없으세요? 간단하게 요점만 말씀해 주세요.
간단하게 할게요. 저 안녕하세요. 저기 저기 뵙게 돼서 되게 반갑습니다. 저기 스카풀라 그 오늘 그 기적을 기적의 그 저기를 하나 좀 설명하라고 그러셔서 제가 조사해 왔거든요. 예, 그 저기 할머니 한 분이 계신데 그 항상 스카풀라를 걸고 다니셨어요. 근데 한번 이제 그 꽃동네로 그 내조 단원들하고 그 피정을 가다가 피정을 가다가 차가 완전히 굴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의자도 막 뒤집히고 그리고 이제 유리창이 막 다 깨지고 그래, 그래서 이제 그 가시는 분 단원들이 막 그 피를 흘리고 굉장히 많이 다치셨거든요. 근데 그 할머니는 그 의자에 그대로 앉아 계셨대요. 끝날 때까지. 그 완전히 하나도 안 다치시고 그냥 그대로 앉으셨다고 당신께서 직접 저에게 얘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그 오늘 스카풀라들 여기서 지금 받으신 분도 계시고 또 앞으로 이제 하나씩 주실 텐데요. 꼭 받으셔가지고 항상 걸으세요. 성모님께 대한 우리가 깊은 사랑과 겸손으로 그걸 매실 때 성모님께서 우리에게 무한한 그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우리에게 지원을 많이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 특별히 우리 대수천 회원님들은 최전선에서 그 좌파 그 악마들과 싸우시는 전사들이시거든요. 우리 스카풀라를 매실 때 성모님께서 함께 하시면 막강한 그, 천, 그 하늘의 힘을 받으셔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실 겁니다. 예, 그리고 저는 그, 그걸 확실하게 믿고요. 그리고 우리 대수천 회원님들의 그 힘으로 우리나라도 건지고 또 우리 교회도 건지고 우리, 우리의 영혼도 구할 수 있는 그 대수천 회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박순애 모니카인데요. <laughs> 저기 다름이 아니라 아까 들어오시는 분들이 왜 대수천 유튜브가 두 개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요즘은 유튜브가 채널이 두 개도 되고 세 개도 되고 그러는 이유가 혹시 어, 노란 딱지가 붙으면 뭐 많은 정지를 먹거나 이러면 어, 그 기간에 그거를 대체하기 위한 그런 채널이 필요해서 그래서 두 채널로 어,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어, 진짜 떡하고 이거 받아가시라고.
떡하고 저 뭐야 이 제주 직접 날라온 겁니다. 꼭 받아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